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구 절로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네 황폐하고 적막한 곳들과 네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는 주민이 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자식을 잃었을 때에 낳은 자녀가 후일에 네 귀에 말하기를 이곳이 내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위하여 이들을 낳았는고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사로잡혀 유리하였거늘 이들을 누가 양육하였는고 나는 홀로 남았거늘 이들은 어디서 생겼는고 하리라. 아멘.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이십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이스트베이에서 산불이 일어나 굉장한 속도로 번져 결국 스물다섯 명의 사망자와 백오십 명의 부상자를 내었고 무려 삼천여 가구가 불에 타버린 대화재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이것을 오클랜드 힐즈 화재라고 부르는데 원래 이곳에는 미술가들이 많이 모여 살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화재로 인해 그들의 예술 작품들이 모두 불타버리고 말았습니다. 예를 들어 조엘 존스란 화가의 이십오 년간에 걸쳐 제작한 오백여 점의 그림이 다 타버렸고 그 밖에도 약 일백여 명의 화가, 조각가, 사진작가들의 귀중한 작품들 또한 모두가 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중에는 대럴 헝거라는 당시 마흔다섯 살의 조각가가 있었는데 그 또한 과거 십오 년간 제작한 작품 약 이백여 점이 불에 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로 인해 큰 낙담에 잠겨있던 헝거씨의 머리에 갑자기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그것은 그 일대에 널려있는 불탄 쇠붙이와 나무들, 그리고 녹은 알루미늄과 기타 금속을 재료로 하여 조각품을 제작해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화재로 모든 것을 잃은 헝거씨는 잿더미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잿더미에서 새로운 예술을 개발해내는 창작 의욕을 불태웠으며 이러한 그의 열정은 다른 예술인들에게도 퍼져나갔습니다. 예를 들어 마사 프레블 씨는 종이나 천에 물감을 들이는 예술인이었는데 그녀는 불에 탄 여러 종류의 재료를 가지고 물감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그곳에 있었던 예술인 백 명은 이전보다 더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산불을 주제로 그리고 불탄 것들을 재료로 하여 작품을 제작하였습니다. 그들은 화재 이듬해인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에는 대화재 일 주년을 기념하는 화재 예술 프로젝트라는 전시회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때 대럴 헝거 씨는 이런 말을 하였는데, 하나님께서는 불꽃 속에서 말씀하셨고 잿더미 속에서 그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셨습니다. 누추한 모양을 아름다움으로 만들어 보라고, 절망의 흔적을 가지고 희망을 창조해 보라고, 그러면 잿더미 속에서 일어선 우리 미술인들의 씩씩한 모습이 수많은 사람을 격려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고 하였습니다. 결국 천구백구십일 년 오클랜드 화재에서 다시 일어선 유명 조각가인 대럴 헝거 씨는 화재 전 삼 층짜리 집이 있었던 캘리포니아 오클랜드의 브리스톨 애비뉴 자택의 폐허 위에 다시 집을 재건하였고, 화재로부터 이십 년이 지난 이천십일 년 시월 십삼일에는 자택에서 조각품 전시회를 열기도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땅의 나그네 인생 가운데 우리는 종종 힘든 시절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며 쓰러진 자리에서 다시금 일어서도록 힘을 주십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 세상만 본다면 베드로가 파도와 물결을 보면서 두려워 떨듯이 믿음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의 손짓에 초점을 맞추면 우리는 다시 힘을 얻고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이러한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 가운데 힘을 내시고 회복하시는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절망과 어려움으로 인해서 낙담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러한 자리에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힘을 얻고 일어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망해버린 우리의 처지와 형편에 눈을 두지 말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힘을 주시고 격려와 위로를 하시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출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좌절과 절망 가운데 놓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메시지를 들려주어서 저들도 함께 일어서게 할 수 있는 도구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